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이제 날이 되게 추워지면서 스키장 갈 계절이 다가오고 있죠. 제가 어렸을 땐 정말 매년에 한 두어 번씩은 갔었는데 요즘엔 그렇게까지는 자주 가지 못하는 직장인이 돼서 그렇게 자주는 못 가지만 1년에 한 번 정도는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도 이렇게 가보면서 챙겨야 될 준비물은 뭔지 또 어떤 꿀팁이 있는지 몸소 알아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데 스키장 가시는 분들 중에서 스키장 갈 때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되게 막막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제가 스키장에 가져가야 할 준비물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스키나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1년 내내 탈 수가 없기 때문에 렌탈샵을 많이 이용을 하기도 하고, 또 자주 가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렌탈샵을 이용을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가격도 되게 저렴한 데다가 제품 관리들도 되게 잘 되어 있고 보관도 잘 해놓기 때문이에요. 특히나 렌탈샵에서 빌려서 간다면 스키장 근처까지도 무료로 가져다 주시기 때문에 되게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일단 렌탈샵에서 많은 제품을 대여를 가능한데 우선 스키 탈 때 되게 춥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스키복과 보드복. 스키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재작년에 갔을 때는 제일 신상으로 골랐었는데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리프트권을 넣을 수 있는 지퍼가 따로 달려있는지, 그리고 작은 소품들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지 이런 거 확인을 하시고 스키복 고르시면 좋고요. 저는 주로 스키를 타서 스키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자면 탈 때 꼭 필요한 스키나 폴대 같은 경우에는 키에 맞게 렌탈샵에서 제공을 해주실 거고 디자인만 고르면 바로 선택이 가능하도록 안내를 해주실 테니까 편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드도 역시 동일하게 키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스키화나 보드화 같은 것도 사이즈에 맞게 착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양말을 되게 두꺼운 걸 신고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이즈는 꼭 신어보신 뒤에 편한 사이즈로 골라서 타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꼭 착용을 해야 되는 보호템들이 있죠. 다른 건 몰라도 초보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아무리 상급자이신 분들께서도 헬멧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보다 보드나 스키가 진짜 엄청 빠르기 때문에 매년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 진짜 심한 경우에는 사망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는 게 바로 이 스키장이기 때문에 헬멧은 꼭 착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고글은 따로 대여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즘엔 헬멧 같은 경우에도 고글이 헬멧에 부착이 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일체형으로 빌리시면 사용을 할 때도 사용을 하지 않을 때도 둘 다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니까 일체형으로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초보자분들께서는 다치지 않게 꼭 착용하는 게 좋은 엉덩이 보호대와 무릎 보호대. 생각보다 추운 날 바닥이 얼어있는 부분은 굉장히 딱딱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 정말 정말 아픈 건 당연한 거고 심하면 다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다가오는 사람을 피하지 못했을 때 부딪혀서 넘어지는 건 더 크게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보호구 착용은 진짜 필수 of 필수예요. 이렇게 렌탈샵에서 장비들을 빌리셨다면 거의 모든 장비는 준비를 한 셈이긴 해요. 그렇다면 이제 진짜 미리 집에서 준비를 해가야 되는 아이템들이 뭐가 있을까요? 얼굴을 따뜻하게 보호를 할 수가 있는 balaclava 혹은 넥 워머, 그리고 조금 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께서는 목도리까지 해주시면 좋아요. 이때 귀가 시려울까봐 귀도리를 좀 큰 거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즘에 헬멧에 귀 쪽을 덮을 수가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너무 두꺼우면은 오히려 헬멧을 쓰기가 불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헬멧만 착용을 해주시거나 얇은 귀도리를 챙기시는 게 좋아요. 제가 여러 번 스키장에 가본 결과 너무 두껍지 않은 귀까지 같이 덮는 디자인의 비니를 헬멧 속에 써서 같이 덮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저는 준비물 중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장갑이에요. 장갑 같은 경우에는 스키장 하는 길목에서도 판매를 하고 휴게소에서도 저렴하게 팔고 렌탈샵에서도 또 팔기도 하는데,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아무거나 구매를 하시면 안 돼요. 저도 잘 몰랐을 때는 렌탈샵에서 당연히 장갑도 대여를 해주는 줄 알고 장갑을 가져가지 않았다가 개인적으로 가져왔었어야 돼서 1, 2만 원대로 저렴한 제품 사서 그날 사용을 했었는데 보온도 진짜 하나도 안 되고 자꾸 젖어서 진짜 하루 딱 사용하고 바로 버려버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릴 제품은 바로 스리크 스키장갑 제품이에요. 처음에 구매를 했을 때는 저렴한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비싸다고 생각은 했었었는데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아서 전혀 비싸게 느껴지지가 않았던 제품이거든요. 저도 벌써 장갑은 4번에서 5번째 바꾸는 중인데 제가 사용했던 스키 장갑 중에서는 제일 두툼하면서도 튼튼하고 보온까지 잘 됐던 제품이에요. 이렇게 방수도 잘 되는 데다가 위쪽에 지퍼도 달려있어서 리프트 카드 넣어놓고 찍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을 따뜻하게 했다면 양말도 보온이 가능한 두꺼운 양말을 신어주는 게 좋겠죠? 손발은 차갑게 장시간 노출이 되어 있으면 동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손발을 꼭 따뜻하게 보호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양말도 따로 렌탈이 어렵기 때문에 목이 긴 두꺼운 양말로 신고 가셔야 해요. 그리고 스키복 안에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추위를 진짜 진짜 많이 타는 저도 스키복 입을 때는 지금 입는 것처럼 이렇게 얇은 긴팔 히트텍을 입어줘요. 생각보다 스키를 타면서 땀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땀이 쉽게 마르지가 않는 재질의 옷이나 두꺼운 옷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 기능성으로 되어 있는 땀이 잘 마르는 소재의 얇은 긴 옷, 이런 히트텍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인데 이게 필요해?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선크림이 진짜 필수예요. 겨울에 눈밭에 반사가 되는 햇빛이 진짜 정말 강한 거 알고 계신가요? 그렇기 때문에 고글도 필수적으로 착용을 해주시는 게 눈 건강에도 좋고 피부를 위해서 선크림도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둘 다 UV 차단이 되는 제품으로 골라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복장도 두껍고 감싸는 부분도 많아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노출이 되는 부분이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선크림은 꼼꼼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뜻하게 타기 위해서는 붙이는 핫팩을 붙여주시면 더 따뜻하게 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스키 탈 수 있는 날이 머지가 않았어요. 스키랑 보드 러버 분들은 벌써부터 막 설레고 계실 거예요. 고수분들께서는 다들 아시고 더 꼼꼼하게 준비물 챙겨서 가시겠지만 스키장 준비물 어떤 거 챙겨야 될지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를 해드렸어요. 그럼 다가올 겨울 안전하고 따뜻하게 스키랑 보드 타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